자, 흑선으로 여기에 보이는 흑을 다 살리면 되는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흑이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경로의 수는 하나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안에서 무엇인가 해결을 해야겠죠. 자, 그럼 하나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끊는 수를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백은 여기를 이어줄 겁니다. 이때 흑이 한 점을 잡더라도 이거는 아무 수도 나올 수 없겠죠. 그냥 흑이 다 죽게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 여기 끊는 수는 정답이 될 수는 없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여기 단수 치는 수를 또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이때 백이 이어줬었을 때 흑은 여길 놔주면서 백이 이어줬었을 때 이런 식으로 너무나 쉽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사실 백이 여길 안 놔주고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어떻게 두실 건가요? 이거 일단 흑이 이런 식으로 받아줄 텐데 그냥 백은 이어주면 되겠죠. 여기에서 흑이 이걸 잡더라도 이거 여기만 놔줘도 아무 수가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이거 뭐가 그려집니까? 양자충이 그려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단수 치는 수도 정답이 될 수는 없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로 이렇게 먹여치는 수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이때 백이 이 한 점을 잡아줄 겁니다. 자, 그러면 흑이 여길 단수 치면서 아, 뭔가 패를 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패가 그려지게끔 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사활은 패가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의 정답은 어디냐? 정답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자, 여길 놔주는 순간 일단 백이 그냥 이어준다고 하면은 이건 너무 감사하죠. 머리 쓸 필요도 없이 너무나 쉽게 흑이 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백이 이런 식으로 받아준다고 했었을 때 여기에서 흑은 여길 놔주면 되겠죠. 자, 이때 중요한 게 백이 만약 이 한 점을 잡았다고 했었을 때 이런 식으로 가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백이 끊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어디에서 지금 실수를 했느냐, 여기에서 여길 놔줘야겠죠. 왜냐면 여기에서 백은 이을 순 없습니다. 바로 단수를 당하기 때문에 백이 여길 놔줄 수밖에 없는데, 자, 그럼 그때 이 두 점을 잡으면은 백은 뭔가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려봤자 배 흑이 여기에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서 이건 너무나 쉽게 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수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거 흔히 실수하다가 다 죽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백은 여길 놔주지 않고 여길 놔준다면은 어떻게 타개를 해야 될까요? 이렇게 내려주기만 하면 되겠죠.
이렇게 내려준다고 했었을 때 백은 이어줄 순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또한 여길 놔주는 게 최선인데 이때 흑이 여길 놔주면은 너무나 쉽게 백을 잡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거는 수를 하나씩 채워간다고 하면 보이실 텐데 너무나 쉽게 백을 잡으면서 흑이 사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은 이에 이에 있었다. 이때 백의 최선은 젖혀주는 게 최선인데 이때 만약 흑이 여길 끊게 된다고 하면은 백은 이어줄 거다. 이때 흑이 한 점을 잡더라도 최후의 발악을 할 텐데 이때 막으면 큰일 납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흑이 다 죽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둔다고 하면은 요렇게 단수를 쳐주면서 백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무시하면서 너무나 쉽게 흑이 살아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사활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기력을 같이 향상시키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